선크림 SPF만 높으면 된다고요? 기미 잡티 있는 분한테 소용없어요. 진짜 봐야 하는 건 따로 있어요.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건 바로 PPD 수치예요. SPF는 UVB, 즉 피부를 빨갛게 태우는 자외선을 막아주는데요. 근데 기미 잡티는 UVB가 아니라 UVA 때문에 생겨요. 진피까지 깊숙이 침투해서 색소 침착, 광노화를 유발시키고 유리창도 뚫을 정도로 아주 강력해요. 그래서 UVA 차단 지표인 PPD를 꼭 봐야 하는데요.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브랜드는 PA 플러스 4개처럼 간접 지표만 써요. 이건 PPD 지수가 16이라는 뜻이에요. PPD 16은 민감한 피부, 기미 없는 분들, 그리고 실내용 자차로 괜찮아요. 하지만 색소 침착 예방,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 그리고 이미 기미 잡티가 생긴 분들에게는 PPD 30 이상이 권장돼요. 실제로 기미, 색소질환 임상에서는 PPD 30 이상인 제품이 사용되고 있죠. 더군다나 보통 우리는 선크림을 하루에 여러 번 덧바르지 않고 땀이나 유분으로도 쉽게 지워지기 때문에 UVA를 제대로 차단하려면 더 높은 수치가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쓰는 제품이 바로 라로슈포제 안텔리오스 UVMUNE 400 선크림이에요. 유럽 인증받은 PPD가 무려 46이고요. 광노화까지 전부 커버 가능한 최상급 선크림이에요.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이 fluid는 물처럼 묽은 제형이라 처음엔 가볍게 스며들어요. 근데 마르고 나면 글리세린 같은 보습제랑 에스터 오일, 필름 형성제가 남아서 살짝 촉촉하면서도 끈적한 보호막이 형성되는 구조예요. 그래야 자외선 필터가 균일하게 코팅돼서 PPD 46급 차단력이 유지되는 거죠. 또 non-perfume이라 향에 민감한 분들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요.
단점이라면 가격대가 조금 있다는 거와
필터 안정화를 위해 알코올이 꽤 들어있다는 점.
아주 예민한 분들껜 100% 저자극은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정도의 제품 quality와 저처럼 이미 기미 잡티가 생긴 분들께는 진짜 필수템이자 평생템으로서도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들은 프로필 링크에 정리해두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앞으로도 헛돈 안 쓰게 팩트만 콕 집어드릴 테니 follow 하실래요?